Buenas tardes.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12강 ar 동사를 이제 중점적으로 먼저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11강에서 여러분들, 자, 스페인어 동사는 세 가지의 형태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세 가지의 형태를. 영어하고는 완전히 다른 그러한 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 ar 동사가 있고, 그리고 er로 끝나는 동사가 있고, 마지막으로 ir로 끝나는 동사가 있습니다. 제가 그 전 강의에서 말씀드렸듯이 이것이 다 그 라틴어의 뿌리를 두고 있는 언어들은 인칭별로 이것이 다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영어의 I에 해당되는 이 yo가 여기서는 o로 다 된다라고 하는 거죠. O로. 그리고 영어의 you, 2인칭에 해당되는 you가 이제 자, 이 tú인데, 이 tú는 사실은 여러분들이 생활에서 사용을 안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3인칭에 해당되는 él, he, ella, she, 그리고 성인한테 쓰는 usted이라고 하는 요 주격인칭 대명사를 여러분들이 쓸 때는 ar 동사는 ar로 끝나고 er와 ir 동사는 다 e로 이렇게 끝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영어하고 다른 점은 영어의 경우는 1인칭하고 2인칭이 같은 형태를 갖고 있다는 거죠. 그러나 스페인어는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tú를 많이 사용하지는 않는다고 말씀드렸지만, 자, 이건 나중에 쉽게 여러분들이 익힐 수 있습니다. 뒤에 S, 알파벳 S, 스페인어 S만 붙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스페인어의 동사 변화는 각 인칭별로 분명하게 나온다는 겁니다. 자, 저번 시간에 저희가 tomar 동사를 했었는데, tomar 동사의 뜻이 뭐였었죠? Tomar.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자, 자음이니까 어디를 강하게 읽어야 된다? R을 강하게 읽으셔야 되죠. Tomar, tomar. 자, tomar 동사가 영어의 drink의 그러한 의미를 갖고 있는데, drink의 의미를, 영어로 한다면 이것이 1인칭, 2인칭은 1인칭, 2인칭은 다 이것이 drink가 되고, 그 다음에 3인칭만 drink의 경우는 s가 붙게 되죠. 그러나 스페인어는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즉 1인칭의 경우는 이것이 또 o로 끝나니까 tomo. 그 다음에 2인칭은 방금 설명드렸듯이 tomas, as. 3인칭은 toma. 그래서 실제 회화를 하실 때는 1인칭과 2인칭은 주격인칭 대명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나는 코크를, 나는 마신다 콜라를 I drink coke. 자, 이렇게 하셨을 때 영어에서는 절대 주격인칭 대명사를 생략을 못하죠. 왜? 그것이 2인칭에서도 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스페인어는 그렇지 않죠. 왜? 이 tomar에 해당되는 1인칭이 tomo, tomo라는 이 동사는, 그러니까 이것을 한 단어로 봤을 때도 오직 tomar, 마시다라고 하는 동사의 1인칭 외에는 쓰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쓰이는 yo를 생략을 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tomo, tomo coca 이러한 식의 표현을 여러분들이 하시면 됩니다. 자, 11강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을 다시 한번 살짝 복습 및 중요한 부분을 제가 강조를 해드렸고요. 자, 오늘은 이제 ar 동사를 중점적으로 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시죠. 자, 교재를 갖고 계신 분들은 오늘 교재가 32페이지가 되겠습니다. 32페이지에 보면은 ar로 끝나는 대표적인 동사들이 꽤 많이 나와 있는데, 잠깐 한번 제가 먼저 여러분들에게 동사를 먼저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동사 소개를. 자, 질문하다라고 하는, ask라고 하는 질문하다라고 하게 되면, 질문하다 그러면 이것을 스페인어로는 preguntar, 동사 원형입니다. Preguntar. 자, 원하다, 영어의 want에 해당되겠죠. 원하다 그러면 자, 한번 읽어보시죠. Desear, desear. 다 지금 ar로 끝나는, ar 규칙적으로 끝나는 동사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생활에서 그래도 많이 쓰일 수 있는 단어들을 지금 한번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자, 다음은 춤추다라고 하는 동사가 있는데요. 춤추다, 영어의 댄스에 해당되는데, 중남미, 특히 중남미 쪽에 일상 문화에서는 춤 그리고 노래, 이것이 항상 일상에 젖어 있는 그런 문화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한국하고는 좀 이런 문화적인 면에서 좀 다른데, 그래서 이 bailar라고 하는 단어가 꽤 많이 사용이 됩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일주일 동안 과연 춤추다라고 하는 그러한 단어를 우리 한글 표현을 하실 때 썼나? 그게 바로 문화의 차이입니다. 문화의 차이. 자, 그 다음엔 노래하다라고 하는 것인데 sing. 자, 노래하다를 cantar라고 스페인어로 표현을 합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보시죠. Preguntar, preguntar, desear, desear, bailar, bailar, cantar, cantar. 예. 자, 그 다음에 영어의 drink에 해당됐던 마시다, tomar. 이 tomar 동사는 R형이지만 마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예, 비슷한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beber. 이 단어는 R로 끝나게 되죠. 예. 그 다음 보시면 이제, 자, 물건을 사다, 물건을 사다. 여행을 가시면은, 예, 당연히 쇼핑을 하시게 되는데요. 자, 읽어보시죠. Comprar, comprar, comprar. 자, 마지막으로 이제, 자, 준비하다, 영어의 prepare에 해당되는 건데요. 준비하다. Preparar, preparar 동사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 여기서 그 R로 끝나는 규칙적인 동사를 지금 보고 계신데요. 예. 이 R 동사는 여기 지금 소개드린 이 R 동사는 규칙 동사입니다. 규칙이란 건 뭐냐면 방금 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요일 때는 요 어미가 O로 끝나고, 그리고 3인칭 단수가 됐을 때는 이것이 R로 끝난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하나하나씩 지우면서 한번 해보실까요? 나는 질문한다. Yo pregunto. Yo pregunto. 여기에 O가 들어오고, 그녀는 질문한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Ella, ella pregunta. 예. 자, 나는 원한다 그러면 yo deseo, deseo, deseo. 난 춤춘다. Bailar 동사가 되죠. 예, bailo.
그 다음 cantar, canto, yo canto 노래하다. 마시다, yo tomo. Beber 동사도 er 동사도 어떻게 된다고 했죠? 1인칭일 때는 이것이 o로 끝나니까 yo beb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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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bebo. 나는 물건을 산다. Compro, compro. 준비한다. Preparo, preparo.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이것이 발음을 할 때 이 단어들을 동사 원형은 항상 뒤에 R로 끝납니다. R, 영어 알파벳의 R, L로 끝나기 때문에 뒤에 악센토가 뒤에 있지만 이것이 여러분들이 1인칭, 2인칭, 3인칭 인칭별로 쓸 때는 그 어미가 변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점을 잘 숙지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교재를 갖고 계신 분들은 교재가 33페이지가 됩니다. 자, 당신은 매일 스페인어를 공부합니까? 한번 이제 의문문을 먼저 한번 해보시게 되는데요. 의문문을 하기 전에 자, 제가 먼저 영어와 비교해서 제가 부정문 의문문이 어떻게 되는가 스페인어에서는 I drink Coke. 나는 콜라를 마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을 여러분들이 스페인어로 한번 써보시죠. I는 어떻게 되죠? I는 yo가 되고 마시다라는 동사, tomar라는 동사, tomar, tomar를 1인칭이 되니까 어떻게 되죠? Yo tomo, tomo. 자, Coke은 coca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는 지금 하나의 평서문이 나와 있습니다. 영어의 I drink Coke을 여러분들이 부정을 하시게 되면 어떻게 쓰셨죠? I don't drink Coke. 예. 그래서 영어에서는 부정문이 된다면은 do나 do를 원형으로 갖고 있는 것을 가지고 인칭별로 해서 don't와 doesn't로 부정문이 바뀌게 되는데, 스페인어는 부정문을 만든다고 해서 이렇게 do 동사를 갖고 오지 않습니다. 제가 이제 영어를 강의할 때도 가끔 이것도 하나의 조동사라고 제가 표현을 하고 있는데, 스페인어에서는 단순하게 동사 앞에다가 no, 부정어 no만 집어주시면 됩니다. No tomo, no tomo Coca. 예. 지금 여기서 부정문을 처음으로 소개시켜드렸는데 이 부정문은 어느 문장에서나 다 동일합니다. 여러분들이 동사 앞에 no를 집어주시면 그것이 부정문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의문문을 다음 순서로 한번 소개시켜드리죠. 자, 여기 부정문이 되는데, 자, 당신은 do you drink Coke? 자, 이런 문장이 되겠죠? 영어에선. 역시 마찬가지로 아시는 것처럼 do라고 하는 일종의 조동사를 여러분들은 영어에서 쓰셨습니다. 스페인어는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이것을 그대로 가지고 예, 충분히 의문문으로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보실까요? 나는 마신다 콜라를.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you로 바뀌었으니까 당신은 콜라를 마셔요 하니까, 자, usted, usted. 자, 3인칭이 되니까 어떻게 된다 그랬죠? Usted toma coca 이렇게 되죠. 단지 여기서 물론 영어에서도 의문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것처럼 억양이 이렇게 올라가죠. 똑같습니다. 여기다가 usted toma coca 올리시면 됩니다. 예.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렇게 의문문을 글로 쓰실 때는 어떻게 하신다 그랬죠? 앞에 물음표를 거꾸로 해서 이렇게 써주셔야 됩니다. 자, 이럴 경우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1대1로 얘기할 때는 이 usted을 생략을 하셔도 됩니다. Toma coca, toma coca. 자, 이럴 경우 어떻게 대답한다고 말씀드렸죠? 영어의 yes가 스페인어는 yes의 표현을 스페인어에서는 sí라고 합니다. Sí. 근데 반드시 쓰실 때는 acento 그래서 좀 강하게 하셔야 됩니다. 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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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tomo, sí, tomo. 예. No가 될 땐 영어의 no는 스페인어도 동일합니다. 그냥 no가 됩니다. 그래서 no 하시면 됩니다. No. 자, 지금 12강에서 제가 일반 동사의, 그러니까 일반 동사, 비동사 다 동일하게 세 가지의 형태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오늘은 ar 동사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자, 처음으로 제가 이제 한번 부정문과 의문문을 소개해 드렸어요. 다음 13강에서는 ar 동사를 가지고 좀 더 여러 가지 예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또는 여행을 할 때 쓰실 수 있는 그러한 스페인어 여행 회화를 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시죠. Tenga buen tiempo. 좋은 시간 되세요. Adiós!